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21장 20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초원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워왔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저는 그 세미나 잘 다녀왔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감사드리고 우리 수고하신 또 장로님들 또 감사드립니다. 그 예수님께서 여러분 우리가 보고 있는 누가복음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올라오셨습니다. 예루살렘 올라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있는데 여러분 아시죠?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일은 성전으로 가신 그 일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와서 보니까 어떤 상황이었어요? 정말 사람들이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들어 놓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죄를 지었고 또 불순종하고 있는 그 모습들을 예수님께서 보신 거죠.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그런 곳으로, 더 이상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이렇게 이야기하셨죠. 하나님이 안 계신 성전은 무너질 것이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성전은 무너질 것이다. 너희들이 아무리 예쁘다고 하고 아름답고 하고 견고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성전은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 땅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땅 안 무너질 것 같잖아요. 견고해 보입니다. 사람들이 튼튼하고 이 땅 무너질 리가 없다라고 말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땅도 끝이 있다는 거죠. 이 땅도 끝이 있다. 계속해서 지금 이 땅은 그 끝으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여러 징조들이 보인다는 거예요. 점점점 세상의 끝으로 가고 있는데 그 끝에 징조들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다. 기근, 지진, 홍수, 전염병, 또 전쟁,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그런 징후들을 봐라. 그리고 앞으로 더 빈번하게 일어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종말로 가는 징후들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그렇게 하셨죠. 자, 오늘은 여러분 어떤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냐? 여전히 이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를 얘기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종말의 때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관심이 없다는 거죠. 왜 여러분 사람들은 관심이 없을까요? 이 중요한 얘기를 듣는데 사람들은 왜 관심이 없을까요? 여러분들은 종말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들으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또 여러분 우리가 이 종말에 대해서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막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힘들어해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신 게 아니잖아요. 왜 이야기하신다고요? 깨어있으라는 거죠. 깨어있어가지고 이 시대를 분별하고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제대로 알아라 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종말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관심이 없었을까? 왜 여러분? 나 사는데 바쁘기 때문입니다. 내가 사는데 바쁘기 때문에, 내가 다친 상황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원을 이야기하고 심판을 이야기하시는데 별 관심이 그렇게 없는 것처럼 보이죠. 특별히 여러분 믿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믿는 사람들도 그렇잖아요. 왜? 예수님께서 이 종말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들어도 다 알고 있는 말씀인데, 우리 다 알고 있는 말씀인데 금세금세 이 사실에 대해서 잃어버리는 겁니다. 내가 바쁘게 사니까, 내가 할 일이 많으니까 당장 당장 이 종말이 오지 않을 것 같으니까 이 긴장감을 확 놔버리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말씀은 계속해서 우리가 잊어버릴 만한 때쯤 되면 이 종말의 때를 이야기하고, 잊어버릴 만하면 이 종말의 때를 이야기하면서 뭐라는 거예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계속 이 세상은 끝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세상을, 이 말씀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우리를 깨우고 알게 하고 이 시대를 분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려주고 계시는 거죠. 자, 여러분, 세상이 끝이 있다는 것은 반대로 이야기하는 것은 뭐예요? 시작이 있었다는 겁니다. 끝이 있다는 것은 시작이 있었다는 것. 이 모든 것을 만드실 뿐만 아니라 창조하셨고 다스리시는 분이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아는 거죠. 그러면 그 만드신 분의 뜻을, 피조물은 만드신 분의 뜻을 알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땅에 여러분 왜 오신 거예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러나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럼 마냥 계속 시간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시간은 정해져 있어요. 언제까지요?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 죄의 문제, 구원의 문제는 마냥 계속 있는 게 아니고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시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죄인과 의인을 구별하고 또 그때 되면 심판이 임하게 된다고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자, 예수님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어떻게 하셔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근데 예수님도 시간의 제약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몇 년 계셨어요? 3년. 아니, 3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분도 이 땅에 오시는 시작이 있었고 끝이 있었다는 거예요. 3년의 시간이 예수님께 주어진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신 겁니까? 이 땅에 오셔서 시간을 아끼고 정말 내가 해야 될 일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계속해서 순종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복음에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셨습니다. 사람들이 다 환호했어요. 다 호산나 호산나를 외치면서 다 환호하고 다 열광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열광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셨잖아요. 사람들은 열광하고 막 왕이 드디어 왔다라고 막 열광했는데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면서 우신 겁니다. 왜 여러분 우신 거예요? 다른 사람들 다 환호하는데 예수님은 왜 우셨을까요? 정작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정작 진짜 하나님의 마음의 뜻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왜 환호하는지를 모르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 눈물을 흘리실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결국에 예루살렘은 무너졌습니다. 역사학적으로도 봐도 여러분, 예루살렘은 무너졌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이야기한 거죠. 어떻게 우리의 이 견고한 성이 무너질 수 있겠느냐. 근데 여러분, 예루살렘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예수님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구약의 여러 선지자들이 수없이 많이 이 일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했고 사람들은 믿지 않고 듣지 않았던 일들, 예수님도 말씀하셨는데 그 일이 일어나게 된 거죠. 심판의 때가 온 겁니다. 자, 그럼 말씀을 한번 좀 찾아볼게요. 여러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는데 이사야, 예레미야, 다니엘, 호세아 여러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는데 한 말씀만 좀 찾아보겠습니다. 새벽이니까 우리 예루살렘 예레미야로 가겠습니다. 예레미야 46장 10절. 자, 함께 우리 읽어볼게요. 시작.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라. 칼이 배부르게 삼키며 그들의 피를 넘치도록 마시리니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북쪽 유브라데 강가에서 희생물을 받으실 것임이로다. 여러분, 사람들은 예루살렘이 안전하다고 생각했는데 결국에도 망해야 되는 그때가 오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거듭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예루살렘 성도 무너진 것 같이 이 땅도 종말이 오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그 의미를 말씀해 주시는 거죠. 오늘 여러분 말씀을 좀 정리해보면 이런 말씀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의 파괴 또 무너짐을 이야기하시는 것은 어떤 문제를 이야기하시려고 하는 걸까요? 목적은 성전을 무너뜨리는 게 목적입니까? 이게 목적이 아니에요. 목적은 뭐예요? 너희들의 죄와 너희의 불순종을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내가 해결하러 왔다. 예수님께서 오셨다. 이 말씀을 제대로 깨달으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도 자기에게 주어진 이 3년의 시간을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끝까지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자, 한 말씀 더 볼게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좀 보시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의 모습을 좀 보겠습니다. 25절, 26절의 말씀 제가 읽어볼게요. 오늘 말씀 25절, 26절 말씀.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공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 어떻게 일이 일어났다고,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여러분? 해와 달, 별들이 변화가 막 어두워지고 반짝이고 막 이런 일들이 막 생겨나게 될 것이고, 하늘과 또 땅과 바다와 또 파도가 성난 소리를 내면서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두려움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구름 타고 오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28절의 말씀도 마저 보세요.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날이 오겠지만, 그런 두려운 날이 오겠지만, 사람들은 다 두려워하겠지만 믿는 너희들은 그러니까 깨어서 예수님 오실 때를 기다리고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주를 위해 살아가는 자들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들과 같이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떨고 있는 자들이 아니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머리를 들라는 겁니다. 머리를 들어서 그분이 오시는 것을 보라는 거예요. 그 심판의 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라는 겁니다. 온전히 구원받는 자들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죠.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 누구라고요, 여러분? 하나님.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 계획하신 분도 하나님. 그리고 이 세상의 끝으로 가는 것도 여전히 하나님이 다 주관하고 계실 것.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 만드신 이의 말씀을 따라 그분을 의지하면서 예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을 의지하면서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그때가 언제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런 많은 징조들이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으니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요? 깨어 시대를 분별하면서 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잖아요. 직접 오셔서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주를 위해 살며 순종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를 우리는 성실하게 그리고 또 순종하면서 주의 말씀을 따르고 그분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여주신 큰 그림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따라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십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늘 깨어있게 하시고 또 긴장감을 가지고 살게 해주시고 이 긴장감을 가지고 더 성실히 부지런히 그리고 최선을 다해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